여러분, 앞으로는 외식이고 뭐고 없고 오직 라면으로만 존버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바로 그분이 곧 강림하실 예정이라 게이머라면 결코 버티기 힘들 것 같아서 하는 말입니다. 지금은 마치 폭풍 전야처럼 매우 조용하지만 구월이 되면 얌전히 있던 지름신이 일어날 것이고 여러분에겐 구멍난 지갑만이 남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대체 어떤 작품들이 나오길래 제가 이리도 호들갑을 떠는 것인지 궁금한가요? 궁금하면 채널 고정 right now. 올해 엑스박스 진영의 마지막 자존심이라 할 수 있는 포르자 호라이즌 사. 그런데 레이싱 게임은 취향이 아니라고요? No no no. 이 작품은 일반적인 레이싱과는 달라도 한참 많이 다릅니다. 정해진 트랙을 빙글빙글 돌기만 하는 게임이 아니라 실제 영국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맵을 자유롭게 달리면서 다른 플레이어들과 경쟁까지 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레이싱 게임을 싫어하는 사람일지라도 아름다운 배경 속을 달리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저절로 빠져들게 되는 그런 작품입니다. 이번 작품에선 뭐니뭐니 해도 실시간으로 바뀌는 사계절의 변화를 최대 장점으로 내세웠는데요. 계절에 따라 다른 풍경을 보여주기 때문에 같은 도로를 달린다 하더라도 완전히 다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으며, 또한 슈퍼카부터 랠리트럭, 오프로드 버기, 에스유브이까지 다양한 종류의 차량을 타고 각종 레이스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원한다면 우체국 택배까지 운영을 할 수가 있죠. 분명 매력적인 작품이지만 국내에선 엑스박스 원이 너무 처참하게 밀려버리는 바람에 주목하는 사람이 아마 낮을 겁니다. 허나 저처럼 게임 정보를 다루는 사람마저 외면해버리면 안 될 것 같기에 이렇게 소개를 해봤는데요. 다른 걸 떠나 현존하는 아케이드 레이싱 게임 중 가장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는 시리즈이기에 엑스박스 원을 가지고 있고 레이싱 게임에 관심이 있다면 꼭 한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잊어라. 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사 티저 트레일러의 마지막을 장식했던 문구였죠. 이 문구처럼 정말 모든 걸 잊게 하고 싶었는지 그들은 싱글 플레이를 날려버렸습니다. 반대로 말을 하자면 확실한 승부수를 띄웠다고도 볼 수 있죠. 무모하게 보여도 말이죠.
지금까지 모던 워페어를 시작으로 시리즈의 전성기를 이끈 싱글 플레이를 없앤다는 것은 사실 엄청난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는 현재로선 알 수 없지만 말이죠. 제가 말한 이 말의 의미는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과거 타이탄폴이라는 작품은 싱글 플레이를 삭제했다 유저들의 비판 때문에 후속작에선 싱글 플레이를 넣은 반면, 최근 인기 있는 레인보우 식스 시즈의 경우에는 싱글 플레이를 삭제하고도 유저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만큼 결국 뚜껑은 열어봐야 독이 될지 득이 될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뭐 그래도 다행인 것은 싱글 플레이의 빈자리를 다양한 멀티플레이로 커버했다는 것인데요. 원래 있던 멀티는 기본이며 시리즈 대대로 내려온 좀비 모드와 여기에 새롭게 추가된 배틀 로얄 모드인 블랙아웃까지 추가해 말 그대로 완전 멀티플레이용 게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이러한 점들이 과연 경쟁작인 배틀그라운드와 포트나이트 사이에서 얼마나 선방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슈팅 게임에 있어선 관록이 있는 개발사이다 보니 잘만 나와준다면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파란을 일으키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익숙한 게임 캐릭터가 넘쳐나는 이 근본이 없어 보이는 작품은 대체 무엇일까요? 마블의 자신들의 모든 캐릭터들을 모은 어벤져스 시리즈가 있다면 닌텐도엔 자신들이 가진 컨텐츠를 집대성한 최종 병기와 같은 작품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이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란 작품입니다. 이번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은 사실 위유로 발매된 사 편을 기반으로 그동안 등장했던 모든 캐릭터들을 참전시킨 총집편 성향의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위유와 닌텐도 스위치 사이에 엄청난 성능의 차이가 없다는 것을 감안했을 때 언뜻 보면 날로 먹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그래픽을 보고 하는 게임이 아니라 다양한 게임 속에 등장하는 수많은 캐릭터들을 조작하는 맛으로 하기 때문에 다른 걸 떠나 이 엄청난 캐릭터들의 고유한 기술과 연출들을 세세하게 표현했다는 점에서 역시 닌텐도란 평가를 받게 한 작품이기도 하죠. 뭐 그래서 이쓰리의 절반을 이 게임을 소개하다 욕을 먹기도 했지만요. 해외에선 슈퍼마리오와 젤다, 포켓몬스터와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하는 작품이라서 올 하반기에 어떤 작품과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게임이지만 국내에서의 인지도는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라서 조금 낮은 순위에 랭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닌텐도 스위치 유저들로 범위를 한정한다면 그 어떤 게임과 비교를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잘 만들어진 작품이니 대전 형식의 게임을 찾고 있었다면 이 게임을 주목해보시기 바랍니다.
Watch it, grenade! I got your back.
Country roads, take me home.
Run like a rabbit, fly like a bee. No matter what you do, you'll never get away from me because I'm right behind you, baby. Right behind you, baby. Right behind you, baby, and you'll never get away.
But the rules have changed. The enemy changed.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이란 제목 때문에 오리진이 암살자의 기원을 다룰 것이라 생각했는데 모든 것은 유황숙의 음모였습니다. 왜냐고요? 오리진보다 더 이전 시대인 고대의 그리스 시대를 다룬 작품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가 이제 곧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란 네임밸류 때문에 기대작이긴 하지만 반대로 불안한 면도 꽤 많습니다. 고작 전작이 나온 지 일 년 만에 나오는 신작인 것도 그렇고 최근 공개된 트레일러를 보면 전작과 큰 차이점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사실 오디세이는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과 같은 시기에 제작된 형제와 같은 작품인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매우 비슷해 보이지만 게임 자체는 과거 신디케이트를 제작했던 퀘벡 스튜디오에서 제작 중인 만큼 오리진에 있던 좋은 시스템을 활용해 만든다면 생각보다 기대할 만한 작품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게임은 게임의 완성도보단 점점 암살자에서 멀어진 시리즈의 현황이 걱정이라면 더 걱정이라고 할까요? 실제로 전작보다 알피지 성향이 강해진 것도 그렇고 여기에 어쌔신의 상징인 히든 블레이드 대신 부러진 창을 보조무기로 사용한다는데 이쯤 되면 어쌔신 크리드가 아니라 워리어 크리드라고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하반기에 발매되는 오픈 월드 게임들 중에선 대작 게임이란 사실은 틀림이 없기 때문에 유저들의 지갑을 암살하기엔, 아니 박살내기에는 손색이 없을 것 같네요. 잘 나온다면 말이죠. 시리즈가 리부트되면서 그동안 갖가지 고생을 겪어온 라라의 여정도 이제는 끝을 맞이하게 되는 걸까요? 리부트된 툼레이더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가 하반기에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번 작품은 남미 멕시코에 존재하는 마야 문명의 유적을 탐색하게 되는데요. 전작들에 비해 공포 분위기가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 작품이 될 것이라 하며 이러한 공포 분위기에 맞춘 듯 라라가 펼치는 액션 역시 한층 더 무시무시해졌습니다. 진흙을 몸에 발라 위장을 하거나 나뭇잎 사이에 숨어 암살을 하거나 도구를 사용해 다수의 적을 없애는 등 주변의 환경을 이용해 사람들의 목을 따버리는 라라의 기술은 한층 더 발전된 모습으로 이제는 무덤을 탐험하는 게임이 아니라 암살 게임이 되어버린 느낌이네요. 한편 그래픽적인 측면에선 그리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 첫 리부트와 비교를 한다면 당연히 신선한 기대감이 없어진 것도 사실인데요. 대신 서브 미션에 나름 스토리를 부여하고 탐험, 퍼즐, 전투별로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게 만드는 등 외적인 면을 떠나 내적인 부분에 더 힘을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인 만큼 라라의 후광을 벗어나려고 한 그들의 승부수가 과연 유저들에겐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네요. 마블 유니버스를 좋아하는데 만약 스파이더맨까지 좋아한다면 절대 놓쳐선 안 될 작품 스파이더맨이 대망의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번에 나올 스파이더맨은 게임을 어느 정도 해본 사람이라면 알겠지만 배트맨 아캄 시리즈와 그 모습이 매우 유사한데요. 이러한 점 때문에 배트맨의 아류작으로 남게 되지 않을까 우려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기우일 뿐 개인적으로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보통 트레일러만 보고 판단을 하는데 어느 게임이나 그렇듯 실제 게임을 해봐야만 새로운 요소나 특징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무언가를 판단한다는 건 시기상조이죠.
그렇다면 이번엔 기대되는 부분을 살펴볼까요? 개인적인 견해이지만 이번 작의 핵심을 말한다면 바로 스토리가 아닐까 합니다. 이번 스파이더맨에선 영화도 원작 코믹스도 아닌 게임만의 오리지널 스토리를 보여줄 것이라고 하는데요. 스토리의 출발점은 지금까지 나온 영화들과는 다르게 스파이더맨의 기원을 뺀 팔 년이 지난 이후의 시점에서부터 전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영웅으로서의 스파이더맨을 떠나 좀 더 인간적인 피터에 대해 알 수 있도록 평소의 모습으로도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외에도 상황에 따라선 엠제이로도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니 이걸 보면 캐릭터 간의 다채로운 드라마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반대로 오리지널 스토리가 좋지 않다면 오히려 그게 독이 될 수도 있겠지만요. 마지막으로 아직 확정된 내용은 아니지만 이번에 나올 스파이더맨은 굉장히 중요한 사명을 띈 작품으로서 만약 이게 잘 된다면 게임도 영화판처럼 수많은 영웅들이 나오게 될지도 모릅니다. 제대로 된 아이언맨, 토르 등등의 게임 말이죠. 이걸 조금 뒷받침하자면 현재 스퀘어 에닉스 소속의 개발사에서 엠씨유 관련 작품을 개발 중이란 말이 있는데요. 정확한 것은 아직 밝혀지지가 않아 뭘 만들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스파이더맨이 성공적인 데뷔를 한다면 빠른 시일 내에 추가적인 정보가 공개될 수도 있을 겁니다. 이천십팔 년 하반기를 책임질 끝판왕 중 King of King에 해당하는 작품 레드 데드 리뎀션 투. 이 작품은 무려 팔 년 만에 나오는 신작이라 그런지 무척이나 많은 변화를 보여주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겉으로 보이는 외적인 발전은 말할 것도 없이 뛰어나며 새롭게 추가된 도적들의 거점인 캠프란 요소, 그리고 최근에 공개된 트레일러에서 보여준 찰진 격투까지 모든 것들이 기대가 될 정도로 새로운 작품이 되었습니다. 마치 팔 년이란 공백을 아주 제대로 쓴 것처럼 말이죠. 개인적으로 이번 작에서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면 바로 광활한 대지와 도시를 여행하는 것인데요. 전작에서도 서부시대를 잘 표현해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이번 작은 서부시대의 끝자락을 다뤄서 그런지 더 흥미로워 보입니다. 쉽게 말을 하자면 시대상 자체가 서부에서 현대로 넘어가는 과정을 담고 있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변해가는 도시의 모습과 함께 수많은 사람들 간의 가치관 대립까지 가상의 세계라고는 하나 마치 진짜인 것처럼 실감나는 경험을 하게 될 것 같아 설명을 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무척이나 기대가 됩니다. 여기에 험난한 산길을 비롯해 울창한 숲속, 늪지, 그리고 사막 지역까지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보는 맛까지 확실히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이처럼 레드 데드 리뎀션 투는 언제나 그렇듯 다른 락스타 게임처럼 이번에도 역시 남다른 퀄리티를 보여주며 또 다른 역사를 쓰게 될 겁니다. 그러니 평소 오픈 월드 게임을 좋아했다면 한번 질러보세요. 이런 게임을 믿고 구입하지 않는다면 대체 어떤 게임을 믿고 구입할 수 있을까요? 설령 뒤통수를 맞는다 해도 한 번 정도는 기쁘게 맞아줄 용의가 있습니다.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